예, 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삼내 이서 지역구 유의식 의원입니다. 연간 생산액 오백오십억 원, 완주군 채소 작목 일 위, 바로 완주 딸기에 관한 지표들입니다. 재배농가 사백팔십팔 명의 면적상으로는 전국 팔 위에 이르는 명실공히 완주군 대표 산업의 하나입니다. 딸기 장식 케이크가 주력 상품인 카페업계 상위 브랜드 투썸플레이스 전주지역 열 군데 매장에 삼내 딸기가 납품되어 있고 올해 일월부터 서울 강남의 이마트까지 진출하며 상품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 법무부 장관이 계절근로자와 관련하여 방문했던 스마트팜도 완주군 딸기 재배 농가입니다. 완주 딸기 산업 발전에 물심양면으로 임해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특히 어느 지자체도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던 딸기 우량묘를 생산, 보급하기 위한 거점 농가 체제를 전국 최초로 시도하고 이천십육 년도에 고작 오 퍼센트에 불과했던 딸기 자가육묘 비율을 칠 년여 만에 육십 퍼센트로 끌어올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준 담당 농촌지도 공무원 여러분께 특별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본원은 기후 및 농업인구 감소에 따른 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완주 딸기를 명품의 반열에 올리기 위한 새로운 도약의 방향성을 제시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째, 육묘 자가 생산 비율을 백 퍼센트까지 높인다는 목표로 딸기 우량묘 전문적인 생산, 보급 체제를 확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사의 구십 퍼센트가 육묘에 달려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육묘는 농사의 성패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딸기의 경우 육묘 기간이 십 개월 이상 장기간 소요되며 관리하기가 매우 까다로운 작물입니다. 고온다습한 여름철에 육묘가 진행되는 여건상 탄저나 시드름 같은 병에 걸릴 위험성도 매우 높습니다. 영세하고 비전문적인 육묘업체가 불량묘를 취급하는 경우가 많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농가의 몫이었습니다.
이런 정황 속에서 완주군은 농업기술센터에 딸기 원묘 생산시설을 설치하고 약 구십오만 주의 우량묘를 생산할 수 있는 다섯 개의 거점 농가를 육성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올해는 농업기술센터가 원묘를 생산하고 거점 농가는 일반 농가에 공급할 보급묘를 길러내는 소위 거점 농가를 활용한 딸기 우량묘 공급체제가 본격 가동되는 첫 해이기도 합니다. 딸기 우량묘 전문적인 생산, 보급체제를 확립하기 위해서는 품질 인증제도가 필수적으로 수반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종묘업 등록 업체 관련 사항부터 병해충 방제 이력과 병균 감염 여부, 딸기묘 생산시설 규격과 관리 사항 등 거점 농가가 생산한 딸기묘에 대한 자체 품질 인증제도를 갖추고 완주에서 생산되는 딸기 원묘에 대한 신뢰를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토경재배에서 고설재배로 전환도 지속해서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딸기 고설재배는 작업자 허리 높이 재배 베드에 인공배지를 담아 딸기를 심고 양분을 공급하여 재배하는 방식입니다. 정식부터 적엽, 적과, 수확 등 전 작업을 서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노동력 절감과 근골격계 질환 감소 효과가 탁월하고 딸기 품질의 균일성과 안정적인 수량량 확보에도 유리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자기한 토양의 염류 집적이나 토양적인 병해가 없어 지속적인 재배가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이지만 고가의 설비 투자가 필요하다 보니 농가로서는 확장 의지가 있어도 한계가 있습니다. 완주 딸기를 세계적인 딸기로 육성할 수 있는 지원 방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동료 의원님과 집행부 적극적인 관심과 지지를 당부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 벽두부터 완주를 둘러싸고 여러 말들이 난무합니다. 종자 사업을 시작한 이래 편안히 잠을 잔 적이 없다 했던 농촌지도 공무원의 말을 떠올려 봅니다. 새로운 일을 시도하는 두려움만이 아니라 공직자로서 완주 딸기 농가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의 표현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의정활동에 임하는 각오와 자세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혼란스러울수록 정도는 더 분명해집니다. 오직 완주구민의 이익과 삶의 질 향상이라는 의정활동의 본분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기며 오 분 발언을 가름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